시작! 들어가 보자! 자, 불 켤게. 짜잔! 어때? <laughs> 엄마 깨끗하게 치웠어.
좋아. 근데
응.
이거 연우랑 아빠랑 엄마랑 치우면 되지 않을까?
응. 응. 맞아. 이거는 엄마 혼자 못 치우니까 나중에 아빠 오면 치우자.
응. 응? 나도 치우, 나도 이거 같이 치울래.
같이 치울까, 연서도?
응.
알았어. 나중에 이거 퐁퐁 아빠 오면은 같이 치우자.
어? 나도 퐁퐁 같이 할 거야.
응, 알았어. 이제 불 끄고 나오자. 불 꺼주세요. 문 닫고. 응. 응. Good! 발 조심. 가자. 연서 핫쇼핑 장갑 좋았지?
어.